저희 그 예약해놔요. 아, 지금 한 대가 썩어가지고. 아.
나왔다. 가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도착해서
몬스터 블라스터.
기다리는 중이에요. 어,
사람 완전 많아.
이거 타고 슈퍼 부메랑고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그렇게 하자.
아닌가?
그렇게 하자.
그렇지.
어.
저희는 이제 슈퍼 부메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타러 갑니다.
지금 방금 몬스터 블라스터, 몬스터 블라스트?
블라스터.
타고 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타서 심장이 쿵. 근데 재밌다.
이거 완전 재밌어.
근데 심장이 진짜 무, 조금 무섭긴 해. 그치?
어, 귀여워.
비비큐. 생각보다 오래 태워지는데?
진짜 사람 저기 이거 몬스터 블라스트는 저기 계단 밑까지 있고요. 지금 슈퍼 부메랑고도 저기 밑에까지 있어요. 저희는 이거 타고 파도풀에 갈 예정입니다. 아, 조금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어, 핫도그 먹을까? 아, 갑자기 배고팠어. 갑자기.
뭐야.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핫도그 먹어요. 저기 여기서 시켜서 오리지널 핫도그 먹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닭강정.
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닭강정이 엄청 유명하대.
아, 진짜?
맵다, 그치?
응. 그렇게 자그마한 거 보여주면 안 돼.
그래?
어, 손짓하는 거.
알겠어.
와, 땀나.
매워서. 다 배불러?
근데 이거 먹고 추러스 먹으면 될 것 같아.
맞아. 맛있는데?
매운데? 맛있는데 매워.
안 먹어? 막 블로그만큼 막 맛없다고 했었거든. 매워서.
네, 추러스를 사고 갑니다. 추러스 먹고 조금 쉬다가 이제 파도풀 가려고.
귀여워.
오빠 너무 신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 등 보고 있어요. 그게, 그게. 도배, 도배.
<laughs> 노래잖아.
응, 맞아. 일로 오세요.
저희는 유수풀에서 놀다가 이거 이름 뭐지? S
라이더. 슈퍼 S 라이더.
라이드, 슈퍼 S 라이더 그 타러 왔어요. 왜 저렇게 술을 많이 무섭나? 안녕. 손탄
탔나?
대박. 왜 타셨죠?
저기다 해봐. 선크림 안 탔네.
왜 타셨죠?
열심히 놀아서요.
맞아요. 와, 진짜 아플 것 같아.
나도 로션 바를까? 이따가 아플 것 같아, 엄청.
그니까.
아, 로션 바를까? 자기야, 로션 좀 발라주세요.
오케이.
그거는 딱 사십 분에 오픈이 된대요. 저희는 그냥 아까 타고 왔던 버스랑 거의 비슷한 버스 앞에 서 있는 중.